5월까지 일단 판매량이 국내에서 일단 역대 최고입니다. 예, 그 정도로 일단 상당히 좋아지고 있다는 말씀 드릴 수 있겠죠. 자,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본다면은 이제 내수 시장은 이제 서서히 장악해 나가고 있다. 이렇게 장악해 나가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만큼 기술력에 있어서 많이 향상됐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본다면은 이번에 일단 출시할 K7 고사양을 갖다가 일단 장착해가지고 일단 내놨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현재 분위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예약 판매 선 계약 주문이 약 한 8천여 대가 이렇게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가 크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현대차나 기아차를 우리가 따져볼 때 현대차는 지금 상태 기아차를 갖다가 이제 자회사로 두고 있는 상태에 있죠. 별도 일단은 그걸 고려한다면 기아차가 먼저 turnaround를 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기아차는 작년 4분기부터 turnaround 했고 현대차는 올 1분기부터 turnaround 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두 개 다 좋지만은 기아차가 그만큼 일단 최근에 일단 현대차보다도 좀 앞서서 일단 실적 회복을 갖다가 강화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런 점을 일단 긍정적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대외적인 면에서 일단 중국에서 일단 판매가 급감하면서 공장을 철수하고 있는 상태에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 문제가 이제 주가 상승의 걸림돌이기도 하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일단은 이제 동남아 쪽으로 일단 전략적으로 이전해가지고 거기서 일단 이제 지금 전략적 기지를 갖다 기지화해가지고 판매하겠다는 그런 이제 전략을 세우고 있는 것으로 봐야 되겠습니다. 이 전략적 후퇴라고 일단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는 일단 지금 현재 상태에서 미국과 멕시코 간에 일단 이제 관세를 또 유예해 놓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유리한 것이고, 독일과 일본차는 아마 이 고율 관세가 아마 매겨질 것으로 이렇게 봅니다. 그렇게 됐을 때 상대적으로 일단 유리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 들기도 하고요. 유럽에서는 이미 잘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관점에서 우리가 볼 때 기아차 일단 실적 호조는 계속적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일단 지금 상태에서 보면은 긍정적 관점에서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근에 제가 일단 며칠 동안 계속해서 종목들을 이렇게 제시해 드려봤는데 그 정도 다 올랐습니다. 예, 그런 상태에서 본다면은 기아차 역시 마찬가지로 또 상승 흐름을 타고 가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네.
차트 한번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아차를 이렇게 이제 보면은 사실 이제 좀 길게 이렇게 놓고 보면은 주가 많이 올랐죠. 많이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 이미 반영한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우려를 나타내는 분도 계신데, 사실 이제 월봉을 한번 이렇게 보면은 과거에 있던 고점에 비해서 지금은 이제 주가가 이제 상승했던 시발점이다 이렇게 우리가 봐야 되겠죠. 이제 칼집을 살짝 냈다 이렇게 우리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적도 일단 향상돼가는 과정에 있는 것이고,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일단 이제 5월 고점을 갖다 고비해 가지고 약 한 달 정도 이상 조정을 갖다 거쳐온 상태에 있고 에너지가 많이 보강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일단 볼린저 밴드상 수축에서 이제 확장으로 가는데 윗방향으로 일단 확장을 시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최근에 기관들의 매수가 상당히 좋습니다.
외국인들이 지난번에 사다가 일단 지금 소강 상태인데 기관들이 사고 또 외국인들이 또 사게 된다면은 한번 좀 level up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upside로 우리가 본다면은 사실상 5만 5천에서 6만 원까지도 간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우리가 좀 일정 수준까지는 일단 우리가 그만큼 길게 가져갈 수는 없는 거니까 일단은 이제 이번 상승의 한계치를 갖다가 우리가 고려한다면은 목표치를 갖다가 일단은 어느 정도 일단 제한하면서 가는 게 좋지 않을까. 4만 8천 원 정도를 일단 잡는 게 어떨까 하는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손절가는 4만 2천 원으로 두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말씀드립니다.